나무에 뭔가 이상한 게 달려있어. 길쭉하고 통통하고 옛날 유럽 탐험가들이 처음 보고 "와, 저거 소세지 아냐?" 하면서 소세지나무라고 불리게 됐어. 정식 이름은 Kigelia africana. 아프리카 중부와 남부 지역에서 자라는 희귀한 나무야. 열매는 길이 60cm, 무게 10kg까지도 나가고 나무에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모습은 딱 소세지 같아. 근데 이거 그냥 먹으면 위험해. 생으로 먹으면 독성 때문에 구토나 복통을 일으킬 수 있대. 그래서 사람은 말려서 쓰거나 가공해야 해. 대신 동물들은 좋아해. 코끼리, 원숭이, 기린이 간식처럼 즐기고 사람은 말린 열매는 피부병 치료나 상처 연고로 사용하고 껍질을 치통 약재로 쓰기도 해. 탄력, 항산화 효과가 있다고 알려지면서 유럽 화장품 브랜드에서는 비싼 스킨케어 제품 원료로 각광받고 있대. 또 하나 신기한 건 이 나무의 꽃은 밤에만 피어. 향기가 강해서 박쥐들이 몰려들고 그 박쥐들이 꽃가루를 옮겨줘서 수분을 도와. 이런 독특한 생태 덕분에 아프리카 일부 지역에서는 이 나무를 풍요와 치유의 상징, 그리고 행운을 상징한다고 해. 웃긴 생김새지만 사람들의 생활과 문화 속에 깊게 뿌리내린 나무지. 직접 보면 진짜 소세지처럼 보일까?